네, 총선을 19일 앞둔 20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22대 총선 후보자 등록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부터 시작되는 공식 선거운동 기간을 앞두고 고양신문이 멋진 에피타이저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고양신문 주최 2024 총선 후보자 초청 토론회입니다. 자, 일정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3월 23일 토요일 바로 내일입니다. 고양병 선거구 그리고 고양정 선거구의 토론회가 연속으로 진행이 됩니다. 오후 1시에는 고양병 더불어민주당의 이기헌 후보 그리고 국민의힘 김종혁 후보가 토론을 펼치고요. 오후 4시에는 고양정 더불어민주당의 김영환 후보 그리고 국민의힘의 김용태 후보가 역시 1대1 맞대결을 펼칩니다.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고양갑 그리고 고양을 토론회도 저희가 당연히 추진을 했었는데요. 고양을은 더불어민주당의 한준호 후보가 처음부터 토론회 불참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히면서 아쉽게도 토론회가 무산이 됐고요. 자, 이어서 고양갑에서도 국민의힘의 한창섭 후보가 중도에 불참을 선언하자 민주당 김성회 후보도 불참을 결정하면서 역시 토론회가 무산됐습니다. 고양갑에서 마지막까지 토론회 참석 의사를 밝혔던 녹색정의당 심상정 후보님께는 주최 측 입장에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번 토요일에 고양병과 고양정의 1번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2번 국민의힘 후보들이 펼치는 멋진 토론회 맞대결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토론회 순서는 크게 세 가지 파트로 진행이 되는데요. 가장 먼저 정치, 경제, 사회 등의 분야별 공통 질문을 두 후보에게 똑같이 드리고요. 이어서 각각 일산 동구 그리고 일산 서구의 민감한 이슈들에 대해서 지역 현안 질문을 던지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은 바로 3부 세 번째 파트인데요. 후보들이 번갈아가며 자유롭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주고받는 주도권 토론이 펼쳐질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토론에 나서는 고양병, 고양정의 이 4명의 후보들이 하나같이 치밀한 논리 그리고 명쾌한 전달력을 가진 그런 인물들이라서 관전하는 재미가 충분한 정말 흥미진진한 토론회가 될 것 같습니다. 토론회를 어떻게 보실 수 있느냐? 물론 토론회가 진행되는 풍동 YMCA 유스센터로 시간에 맞춰서 직접 오셔서 관전하셔도 되고요. 또 고양신문 고양팟에서 저희가 생중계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서든 편안하게 영상으로 시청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3월 23일 오후 1시와 4시에 더블헤더로 열리는 2024 총선 후보자 초청 토론회, 자, 구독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응원을 기대하겠습니다. 사실 이 토론회 준비하느라 이번 주 내내 조금 많이 바빠서 총선 상황실을 저희가 제대로 전달해드리지 못했는데요. 다음 주부터는 다시 또 따끈따끈한 총선 상황실도 열심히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토론회장에서 뵙겠습니다.